안녕하세요, 곰탱이 부부입니다. 오늘은 용인 남사 화훼단지 투어를 했고요. 예삐부터 보여드릴게요. 예삐의 코코넛 야자가, 아니 세상에, 코코넛에 싹이 트고 이렇게 식물이 되다니. 저도 코코넛 야자의 생김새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찍어봤어요. 여러 차례 입고됐다는데 인기가 많은지 몇 개 없더라고요. 가격은 54,000원. 아니 이게 실화냐? 아니 풍성한 베고니아가 아주 착한 가격에 있더라고요. 13,300원. 베고니아 매니아분들은 빨리 예삐로 달려가십시오. 이렇게 건강하고 풍성한데 10,000원대 안 살 이유가 없죠. 잉카 프레임에 다양한 종류가 있어서 강추! 그리고 또 제라늄 화이트링도 12,600원에 판매하고 있었고요. 칼라디움 드디어 9,900원으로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칼라디움 잘 키우시는 분에게는 희소식! 풍성한 칼라디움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안 샀어요. 왜냐? 저는 칼라디움을 사는 족족 다 미니미하게 또는 한 장으로 만들어버리는 마법사니까요. 그리고 저는 얘를 처음 보는데 알로카시아 로이라는 애래요. 가격이 8,900원. 그리고 얘는 제가 예전부터 사고 싶었던 애인데 콜로카시아 블랙 매직입니다. 보라보라한 매력이 있어서 초록초록한 애들 사이에 두면 눈에 정말 띄겠죠. 사이즈가 이렇게 두 가지였는데 큰 애는 14,400원, 작은 애는 8,900원. 얘가 작은 애고요. 근데 얘가 식물은 역시 큰 게 짱. 그리고 얘는 무늬가 적은 무늬 싱고니움이었어요. 누가 보면 그냥 싱고니움 그린인 줄. 가격은 16,800원. 알로카시아 롱기로바가 판매되고 있었는데, 제가 얘를 얼마 전에 어디서 70,000원에 봤는데 그것도 보면서 가격이 많이 떨어졌구나 싶었는데, 여기서는 40,000원대까지? 역시 식물은 존버다. 그리고 다양한 칼라디움과 싱고니움을 판매하고 있었어요. 가격이 정말 착하더라고요. 그리고 싱고니움은 저도 잘 몰라서 뭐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싱고니움 매니아분들이 좋아하실 법한 애들이 소량 남아있더라고요. 참고하세요. 아니 뒤를 보니까 반가운 얼굴이 플로리다 뷰티가 여기 있었고요. 32,400원에 소량 판매되고 있었어요. 근데 얘를 여기서 보게 될 줄이야? 신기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 아이만 보면 배가 아픈 곰탱이 부부만의 가슴 아픈 역사가 있더랬죠. 골드셀럼이 이렇게 가격이 착해졌다니. 다시 한번 외칩니다. 식물은 존버!
그리고 이 아이는 오레우스라는 식물인데 행잉으로 판매가 되고 있었고요. 17,900원이라는 아주 착한 가격이었어요. 한번 제가 들어봤는데 굉장히 묵직하니 아주 건강했습니다. 스킨답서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 얘는 국화고요. 굉장히 충격적인 비주얼이었어요. 아니 엄청 크고 엄청 무겁고 너무너무 귀여운 비주얼. 토피어리 같은 느낌의 국화가 24,900원. 지금부터는 펠리체 가든이고요. 얘는 저도 키우고 있는 알로카시아 드래곤 스케일입니다. 키우기 굉장히 쉽고요. 그리고 정말 착한 가격이었어요. 9,000원. 귤나무도 있었고요. 펠리체 가든의 장점이 이렇게 귀엽게 어떻게 키우는지 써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의 충격적인 이 비주얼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사실 펠리체 가든에 가게 된 건데요. 아, 이거 너무너무 예쁜 거 아닙니까? 상당히 비싼 가격이라서 제가 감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하지만 구경 너무 잘했다. 보기만 해도 만족스러웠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이쁘니까 감상 타임! 그리고 얘는 칼라데아이고요. 이름이 피카츄인지 바이카주인지 아무튼 초록초록한 칼라데아였습니다. 저희 곰탱이가 칼라데아를 되게 좋아해서 조만간 얘를 사러 오겠습니다. 찜꽁. 네, 이제부터 에르베 플라워입니다. 매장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눈에 띈 아이. 이 생김새가 정말 특이하죠? 잎이 이거 다 펴진 겁니다. 원래 이렇게 생긴 겁니다. 펴지다가 만 거 아니고요. 산소토마라고 되어 있고요. 23,800원이라네요. 그리고 얘는 베고니아 솔리무타타로 15,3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었고요. 엄청 건강하고 풍성하고 꽃도 피고 막 이쁘고 난리 났죠? 강추! 알로카시아 실버 드래곤도 있었는데 여기서도 착한 가격 18,000원. 생긴 게 진짜 매력 있어서 봐도 봐도 막 키워도 키워도 막 안 질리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강추! 그리고 얘는 요즘 많이 풀리고 있는 옥시카르디움 브라질. 가격이 19,800원으로 상당히 착하네요. 풍성한데 가격이 많이 다운이 된 것 같아요. 번식도 쉽고 키우기도 쉬워가지고 참 손이 많이 안 가는 식물이에요. 저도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예, 저는 아이쇼핑만 할까 하다가 이렇게 또 몇 개 집어갑니다. 다들 즐겁게 보셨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바이바이.